그러면 이제 세 번째 주제로 이제 토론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제 교재 문제인데요. 기존에 공부하던 교재가 있는데 어, 개정판이 새로 나옵니다. 그러면 개정판을 또 안 사면 이 심리적으로 사람이 좀 그렇잖아요. 사야 될 것 같고 또 뭐 디자인도 바뀌어요. 디자인도 바뀌고 사실상 내용을 보면 비슷할 수도 있는데 디자인이 바뀌고 이러니까 막 사야 될 것 같아. 근데 또 현실적인 또 금전적인 문제도 있습니다. 그리고 공부했던 기록들이 있잖아요. 자기가 음. 쌓아놓은 게 이걸 또 바꾸려니 다 옮겨 적으려니 힘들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? 그러면 자, 여기서 오엑스는 뭐냐면 개정판을 사야 한다가 오고 그 다음에 기존 교재를 써도 된다가 X입니다. 자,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요건 뭐 그러네요. 그렇죠? 어, 당연한 얘기겠죠.
저희 이렇게 하면 쫓겨나는 거 아닌가요?
예. 출판사 안 좋아합니다.
네.
출판사 안 좋아하는데.
해커스 교재를 지금 안 사도 된다고 이러고 있는데, 네, 무섭습니다.
<laughs> 어.
제 책 많이 팔아야 되는데 <laughs> 저도 양심상 아, X입니다.
<laughs> 예, 그렇죠. 음. 뭐 그런 것 같아요. 이제 기출문제 같은 경우는 기출문제집이 좀 두껍게 나오는데 매년 이제 추가되는 부루, 부분이 있고 요즘에 이제 그런 현실을 반영해서 그것만 또 추가적으로 또 판매를 하잖아요. 뭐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교재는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공부라는 게 자기가 익숙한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어떤 부분이 생각 안 난다? 어떤 몇 페이지, 어디 상단, 우측 상단, 좌측 하단 이런 게 다 머릿속에 있잖아요. 딱 찾아보고 체크 다시 하고 추가하고 요런 맛이 또 공부가 있고 이게 금방 뭐 효율적으로 또 빠른 속도로 가는 거니까 저는 기존 교재를 쓰는 게 좋다고 그래서 생각을 합니다.
국어 같은 경우에는요, 어법에 대한 개념이 크게 바뀌진 않습니다. 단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거는 어, 매년마다 이 국립국어원에서 개정되는 내용들이 있어요. 혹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챙겨야 될 거는 있는지 이런 부분만 놓치지 않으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렇죠. 네.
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새롭게 우리 기출됐던 문제들 어떤 파트에서 어떻게 나왔는지 이런 것들만 놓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실강에서 오프라인 강의에서 강의를 진행을 할 때 문학 작품이 새로운 교재에 추가될 때가 있거든요. 그럼 제가 이제 그 부분은 복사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려요. 저 쫓겨나면 <laughs> 여러분 때문이라고 <laughs> 복사를 이렇게 무분별하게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비싸잖아요. 네, 가, 이 교재 가격이 조금은 비싸기 때문에 어, 이런 걸 꼭 다 사야 한다 이렇게 부담감은 갖지 마시고 그 놓치지 말아야 되는 개정, 개정되는 거 꼭 챙기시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문학 작품에서는 추가되는 작품 한두 개씩만 어, 잊지 마시고 어, 고 시나 소설 같은 부분만 따로 좀 챙기셔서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. 특히 지금 하람 씨께서 철현쌤 교재 중고로 샀는데 개정전 교재 샀나봐요. 우울하다요. 페이지가 조금 달라요. 흑흑 이렇게 하셨는데 처음 공부하실 때는 그 강의와 어, 연도가 맞는 교재를 쓰는 게 강의를 따라오는 게 편합니다. 왜냐하면 처음엔 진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. 그렇게, 그런데 이미 그걸 한번 해서 만약에 이천이십 년 시험을 봤다.
그렇죠.
근데 떨어지셨다. 이천이십일 년을 생각을 하신다. 그때 이천이십일 년을 사지는 말라는 거예요. 의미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기본서는 어차피 기본서가 제일 비싸고 중요한데 그때 모든 걸 어차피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거는 나중에 기출문제집도 시험 직전에 동형 모의고사 이런 데서 강사가 집어줍니다. 학법 과목의 문제는 최신 판례와 개정 조문인데요. 최신 판례와 개정 조문은 그 필요할 때 그 추록으로 추가를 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굳이 특히 기본서를 개념으로 봤을 때 새 교재를 사야 된다?
음.
아, 아니고요. 어, 제 교재는 새 교재 사주셨으면 좋겠지만 아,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네.
아, 그리고 해커스가 워낙에 교재 이벤트를 많이 해요. 많이 뿌려요. 네, 그때 네, 득교재, 득교재 <laughs> 하십시오.
아, 그렇죠. 네, 그렇죠. 네. 그 클릭, 클릭을 잘 하셔야 돼요. 그 시간대 클릭을 잘 하셔야 되고, 예, 그, 그 계속, 어, 예, 예, 예.
네, 어, 그렇죠. 네, 경쟁률이 어마어마합니다.
그 또 되는 분들이 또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어쨌든 말씀하셨지만 중요한 건 뭐 이, 이전 교재를 쓰더라도 새 교재를 살 수 있는 상황이면 새 교재를 사시면 좋아요.
음.
좋은데 그렇지 않다면 기존 교재에다가 추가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. 한국사도 있어요. 근데 한국사의 개념 중에 추가되는 내용이 반드시 또 나온다. 뭐 이거는 아닌데 그래도 모르면 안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은 기출문제나 동형 시간에 충분히 또 커버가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혹시 안 되면 뭐 그런 것들은 좀 추가적으로 잘 적어놓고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